남시언 콘텐츠랩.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저희가 파이널 컷에서 특정 객체를 따라다니는 모자이크 효과 혹은 블러 효과를 주기 위해서 어, 굉장히 간편한 방법으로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모자이크 처리 방법에 대한 설명을 올린 것도 있고, 제가 출간했던 책에서 센서 효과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파이널컷 최신 버전 같은 경우에는 오브젝트 트래커라고 하는 굉장히 훌륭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어, 좋은 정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런 영상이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영상이 있고, 어, 저는 지금 이 얼굴을 예를 들어서 모자이크 처리 혹은 블러 처리를 하겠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펙트 창에서 블러 탭으로 가시면은 여기 가우시안 효과 있습니다. 이거를 원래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영상 위에 이렇게 떨어뜨린 다음에 뭐 어떻게 이제 작업을 했었어야 됐는데요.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 가우시안 효과를 바로 드래그해서 뷰어 위에서 그냥 바로 객체에다가 지정해주는 방법으로 하시면은 아주 직관적으로 편집을 하실 수가 있겠고, 이를 잡을 수 있는 이 격자가 나오면 원하는 부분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옵션에 보시면은 여기 쉐입 옵션이 있고 tracker 옵션이 있는데요. Tracker 옵션으로 작업하시면 돼요. 적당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뷰어 왼쪽 상단에 있는 Analyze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Analyze가 되면서 분석을 해갖고 객체를 따라다니면서 효과를 적용을 해주고요. 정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수동으로 키프레임 하는 것과 거의 흡사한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네, 다 되면은 Done 눌러주시고요. 이제 재생을 해볼게요. 네, 재생을 하면 객체를 굉장히 잘 따라다니게끔 특별히 벗어나는 구간 없이 잘 따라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방법을 활용하면 뭐 자동차 번호판이라든지 우리가 여행지에서 영상을 찍었을 때 어, 다른 사람의 어떤 초상권이나 이런 걸 보호해주기 위해서 모르는 사람의 얼굴이나 특정 부분을 블러 처리 혹은 모자이크 처리해서 어, 더 효율적으로 영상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한번 연습을 하셔갖고 활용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